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오늘은 오프닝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오프닝 라인이죠. 어떻게 보면 초보자 레벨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고 좀 필수 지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Fried Liver Attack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Fried Liver Attack은 체스에서 이제 뭐 two knight 오프닝에서 나오는 오프닝인데 일단은 two knight가 뭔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E4, E5, 나이트 전개하면서 폰 공격, 전개하면서 보호, 비숍 전개할 때 이탈리안 게임이죠. 이제 보통은 여기서 두 갈래로 크게 나뉘는데 비숍 C5 지오코 피아노 라인이고요. 그리고 혹은 나이트 F6, 이 두 가지로 two knight defense. 이게 two knight defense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가장 많이 시도하는 게 백으로는 나이트가 여기 오는 움직임을 되게 많이 시도합니다. 그래서 비숍이 F7 공격하고 나이트가 F7 공격하면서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면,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나이트 공격하면 이렇게 나이트로 먹어서 손쉽게 포크를 걸어서 점수 이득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뭐 일단 부연 설명을 드리면 지오코 피아노에서는 이게 안 됩니다. 이런 거. 왜냐면 지오코 피아노는 이렇게 나이트 G5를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잡혀요. 길이 안 막혀 있기 때문에. 언뜻 보기에는 이렇게 discovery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도 이게 강제수, 선수기 때문에 네, 백이 먼저 대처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 결국 이거 안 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two knight일 때 이런 식으로 포크를 걸려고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거를 이제 막는 방법은 일단은 보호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퀸 E7 하면 그냥 잡고 빠지면 돼요. 이러면 백은 상대 castling도 못하게 하고 pawn up이기 때문에 그냥 만족하고 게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뭐 이렇게 빠졌을 때 그 다음 계속 템포들이 있어요. 계속 나이트가 이렇게 빠졌을 때 그 다음 나이트 포크를 막아야 되죠. 그러려면 이제 결국에는 뭐 실전에서 두는 것처럼 이제 수를 둬야 되는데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막아야 될 텐데, 그래서 차라리 처음부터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는 길을 막아서, 비숍의 길을 막아서 포크를 방지하는 게 좋은 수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잡았을 때 이제 보통은 초보자 분들은 이 포지션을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면 여기서 그냥 당연히 이걸로 잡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거는 이론을 모르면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폰이 따였어요. 근데 내 공격은 두 개네. 방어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먹으면 당연히 먹어야죠. 그쵸? 점수 동등하게 되려면. 그런데 실제로는 여기에서는 이제 Polario defense라고 폰을 희생하는 게 유일한 좋은 수예요. 그래서 비숍을 이렇게 공격하고 이렇게 갔을 때 뭐 맞고 갔을 때 잡고 비숍이 뭐 빠질 때 그 다음 템포 이런 식으로 벌면서 중앙 차지하면서 게임하는 것들이 이제 프로 레벨에서는 지금 현재 유일하게 two knight defense로 나이트 G5 상대로 사용되는 수이고요. 그런데 초보자 레벨 때는 이거를 잘 안하고 뭘 한다? 이걸 잡는다. 근데 이걸 잡으면은 그 다음에 굉장히 놀라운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이트를 희생하는 건데 그냥 이 자리 먼저 가서 킹을 핀에 걸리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가 사람끼리 뒀을 때 승률이 되게 백이 압도적이에요. 백이 80% 정도 되고 흑이 한 20% 정도 되거든요, 승률이. 그럼 그만큼 보통은 이제 프로 레벨에서 평균적인 승률은 100일 때 한 55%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80%면 사실 엄청나게 백이 다루기 쉽고 좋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렇게 이제 잡았을 때 이 모양을 Fried Liver Atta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기본적인 시작형이에요. 가끔은 이제 보면은 이 수가 Fried Liver Attack인지 아는 이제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다. 여기는 그냥 이제 two knight main line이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이 수를 뒀을 때 이걸 희생하는 게 Fried Liver Attack입니다. 정확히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뭐 킹이 잡겠죠. 이때 백이 어떤 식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는지 저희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상태에서 백 차례인데 일단은 백은 최대한 희생을 했기 때문에 공격을 진행해야 되고 최대한 기물 이득을 다시 내가 희생한 3점을 돌려받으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포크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포크를 한번 찾아보세요. 아마 이 포지션 아는 분들은 뭐 당연히 쉽게 찾을 수 있겠지만 내가 처음 보게 되면은 먼저 배우기 전에 스스로 찾아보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오프닝은 뭐 이제 이런 내가 외우면 좀 실전에서 좋은 상황이 될 수 있을 것처럼 생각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게 아니에요. 오프닝은 어차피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어차피 결국은 외우는 게 끝날 때는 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상황에서 기물들을 어떤 식으로 빼는지, 일반적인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 어떤 전술이 생겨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내 눈으로 생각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포크로 다시 기물을 회수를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포크를 겁니다.
이렇게 포크를 걸면은 흑은 기물이 따이면 안 되기 때문에 킹으로 이렇게 지키는 것이 점수를 잃지 않는 가장 최선의 수입니다. 물론 이렇게 나왔으니까 킹이 위험해지기는 하겠죠. 이렇게 위험한 상태로 싸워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포크를 걸었을 때 킹이 뒤로 가는 수들이 더 불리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킹이 뒤로 가면은 점수를 돌려주게 되는데 가장 안 좋은 자리인 이 자리는 심지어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체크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퀸으로 잡아야 되는데 여전히 체크. 그러면 자기 팀에 갇혀서 피할 데가 없는 이 흑은 막을 수밖에 없고 잡으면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뭐 다른 데로 피한다고 해봤자 뭐 이 정도겠죠? 안전하게 원래 자리로 돌아간다. 그래도 여전히 castling이 안 되기 때문에 비숍으로 잡으면서 여기 지점 메이트를 노립니다. 뭐 흑으로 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퀸 교환 뭐 이런 식으로 신청하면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걸면서 공격을 진행할 수 있겠고요. 혹은 뭐 카운터 어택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지금 이 체크메이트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어떤 수든 체크메이트를 막는 수를 둬야 되고요. 이게 뭐 어떻게 진행하든지 굉장히 유리한 그림이 됩니다. 모든 걸 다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이렇게 또 포크가 되는 그림도 나오고요. 여러 가지 전술이 백은 정말 많이 나오지만 흑은 계속 고통받으면서 이제 게임을 하는 게 Fried Liver Attack입니다. 이게 liver가 라이브, 삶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삶이 되게 위태위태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서는 위태위태하지만 용감하게 전진을 해서 결론적으로는 지켜보려고 시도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지켜보려는 시도가 프로 레벨에서 통계로 봤을 때 어떻다? 8대2다. 백이 8이고 흑이 2다. 굉장히 그래서 다루기 까다롭습니다. 이게 컴퓨터는 오히려 좀 흑이 약간 불리하긴 하지만 버틸 수 있다라고 해요. 왜냐면 컴퓨터는 감성이 없습니다. 그냥 수를 정확하게 계산을 하는데 어쩌면 이게 서로 간의 베스트를 두면 이게 버틸 수는 있어요. 흑이. 약간 흑이 유리하지만 버틸 수 있는 그런 이제 성향의 포지션인데 킹이 위험할 때 인간은 거의 버티지 못합니다. 킹이 위험할 때 실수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딱 사람이 봤을 때 뭔가 다루기 흑이 편한 구조가 아니에요. 굉장히 뭔가 비논리적인데 좋은 수 이런 거가 너무 많이 둬야 되고 한 번 삐끗하면 흑은 지는데 백은 뭐 삐끗할 일이 사실 별로 없는 다루기 쉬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애초에 이렇게 안 들어가는 게 흑 입장에서는 요즘에는 최선이라고 여겨지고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지켰을 때 백은 무엇을 해야 되냐? 항상 지금 핀에 이 비숍이 핀을 걸고 있죠. 나이트가 핀을 걸렸기 때문에 핀을 걸고 있을 때는 내가 핀을 걸고 있는 이 기물을 추가로 공격하라. 그러면은 아무것도 대처를 안 하게 되면은 그 다음 공짜로 잡히게 된다. 잘못하면은 체크메이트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laughs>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는 반드시 나이트가 왔을 때 이 나이트를 보호할 수밖에 없어요. 추가로. 그래서 뭐 예전에는 뭐 이런 수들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핵심 테마가 나오는데 중앙을 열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으면 퀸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예를 들어서 킹이 이런 D5로 빠지면 이제 퀸의 보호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잡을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아주 멀리 떨어져도 마찬가지입니다. F파일로 이렇게 떨어져도 결론적으로는 이 잡는 수들, 여기서 잡는 수들이 너무 강해요. 왜냐하면 킹 방어가 없어져서 점수는 내가 희생했던 거 돌려받았고요. 두 번 잡았죠. 그리고 여전히 킹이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상태에서 D4를 했을 때 보통은 잡지 않고 이렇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백이 이거를 먼저 잡게 됐을 때 이제 컴퓨터도 그렇고 뭐 실전에서도 그렇고 백이 거의 다 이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뭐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볼 수 있겠지만 뭐 킹이 안전하게 도망간다고 뭐 이렇게 볼 때 뭐 이런 식으로 핀 걸면서 싸우는 게 굉장히 강력한 모양이 된다. 뭐 예를 들어서 킹이 또 피하면 그냥 castling 하면서 이번에는 이 지점에 대한 엄청난 압박을 가해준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여기서는 사실은 개인의 전술적 감각이 더 중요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외울 수는 없겠죠. 그리고 외우는 거는 사실 시간 낭비여서 내 전술 실력을 기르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잡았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전개한다고 했을 때 이럴 때도 확실한 전술이 나올 때까지 계속 전개하면서 중요한 거는 이 지점을 압박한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핀을 당했을 때 이렇게 옛날에는 많이 했었는데 컴퓨터 엔진이 많이 발달하고 이 포지션에 대한 컴퓨터의 평가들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거든요. 심지어 지금까지도 바뀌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 수는 확실히 안 좋다는 게 결론이 났고, 일단은 버틸 수 있는 게 흑 입장에서는 이 수거든요.
나이트가 여기로 와서 지키면서 여기 C2를 위협해서 나도 포크 위협한다. 근데 실제로는 이게 턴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백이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뭐 비숍을 그냥 이렇게 빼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키면서 안전하게, 혹은 퀸 E4 이거를 핀 거면서 여기도 지켜주고 그 다음에 이걸 하겠다. 그래서 초보자 레벨 때는 제가 볼 때는 이 퀸 E4가 가장 다루기는 쉽습니다. 계획이 쉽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상대가 여기 지킬 때 그냥 D4 하면서, 네, 여기서는 이제 D4 하면서 노리면은 충분하고요. 뭐 혹은 이제 컴퓨터로는 A3로 먼저 한 후에 나이트 빼놓을 때 이제 D4 하는 게 가장 최선이라고 알려져 있기는 해요. 이렇게 진행하는 게 이제 흑백이 컴퓨터는 거의 동등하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로는 사람이 뒀을 때 이 포지션을 다루기가 굉장히 어렵다. 여기서는 뭐 castling도 있을 수 있겠고요. 이거를 먼저 잡는 선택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백이 여러 가지 선택이 있어요. 뭐 심지어는 이걸 무시하고 castling을 해도 됩니다. 이 포크를 무시하고 이거 따이는 거 무시하고. 왜냐면 이게 먼저 잡히기 때문에 지금은 나이트가 이렇게 올 수 없어요. 체크 당하면 또 이제 킹이 굉장히 위험해지죠. 그래서 뭐 여기로 피하든 뭐 여기로 피하든 뭐 그때 피할 수도 있고요. 혹은 안 피하고 뭐 계속 공격을 진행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비숍이 한번 슥 빠지면서 이거 공격할 때 잡으면서 이런 전술을 노리는 거죠. 그러면 뒤에 기물 때문에 못 잡는데, 그래서 뭐 이거 잡고 딱 봐도 뭔가 딱 불길해 보이죠. 체크메이트. 그래서 이런 형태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외울 수는 없지만 필수적으로 이제 알아야 할 테마는 먼저 나이트를 희생한다. 킹이 잡을 때 포크를 건다. 상대가 지킬 때 나이트로 다시 공격한다. 여기를 지키려고 할 때 중요한 순간에 이거를 열어준다. 뭐 이거는 타이밍은 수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D4가 핵심적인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Fried Liver Attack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그리고 좀 이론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차후에 다룰 거는 이제 Fried Liver Attack에서 실전에서 어떤 식으로 백이 이기는지 조금 실전 프로 선수들의 대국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처음으로 이제 좀 돌아가 보면 그 여기서 Traxler Gambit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나이트 G5를 이제 상대할 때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 흑의 대응으로 트렉슬러 갬빗이라는 이런 수가 있는데 포크를 일부러 당하는 거죠. 근데 이거 아이디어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면 이거를 잡을 때 같이 <laughs> 희생을 하는 그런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다음 영상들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